얼마 전 미국 온라인 커뮤니티 사이트에 탈북자들이 대한민국으로 탈출하기까지의 경로라는 제목으로 관련 사진이 올라와 영어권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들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해당 사진에는 두 가지의 경로로 대한민국에 입국하는 요도가 나와 있습니다. 먼저 중국 국경을 몰래 넘어 몽골의 수도인 울란바토르까지 걸어가거나 운 좋게 차를 얻어 타서 도착한 후 대한민국으로 비행기를 타고 오는 경로와 중국 윈난성에 있는 쿤밍시까지 가서 버스나 기차를 통해 태국의 방콕으로 간 후 대한민국의 제주도로 입국하는 경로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북한에서 바로 디엠지를 거쳐 귀순을 하는 방법은 매우 위험하며 중국 국경을 넘어 브로커를 통해 대한민국으로 들어오는 방법은 이천십팔 년 시진핑 주석과 김정은의 정상회담을 통해 더욱 더 강화되어 성공 확률이 매우 낮다고 합니다. 물론 몽골과 태국을 거쳐서 탈북하는 방법도 상당한 기간이 필요하며 중국 국경을 넘는 것조차도 쉽지 않다고 합니다. 이러한 내용들에 대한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을 한번 보실까요? 쿤밍으로 가는 특별한 이유가 있어? 중국 남부의 다른 도시가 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나?
윈난성의 수도로 태국으로 갈 수 있는 버스를 탈 수 있어. 올해 말에는 비엔티엔과 방콕으로 가는 열차도 있을 거야. 실제로 북한 탈북자들은 탈북을 위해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경우가 거의 없고 대부분 국경을 넘어 걷기만 해.
배를 통해 대한민국으로 가는 이동은 안전한가요?
배를 이용한 귀순은 일어나지만 북한 어부들에 의해 일어납니다. 가장 큰 문제는 북한에서 배를 살 수 없고 탈북자들도 중국에서 배를 살 여유가 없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중국은 탈북자를 북한에 다시 데려올 거야. 너가 한국에 갈 수 있도록 보장받기 위해서는 중국을 떠나야 해.
같은 반도로 가기에 너무나도 먼 길이야.
몽골이 삼분의 일 정도 거리인데 방콕 루트를 타는 사람이 있다니 놀랍네. 울란바토르로 가는 길은 기본적으로 꽁꽁 얼어붙은 사막이야. 결코 쉽지 않은 여정이지.
베트남이 그들을 돌려보내? 왜 그들은 베트남으로는 안 가는 거야?
라오스, 베트남, 중국 같은 나라는 북한 주민을 북한으로 추방하고 몽골이나 태국 같은 나라는 탈북자들에 대한 동정심 때문에 남한으로 추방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탈북자들은 국경선을 넘자마자 태국이나 몽골의 현지 당국에 자수해.
선박 이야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한국은 사실상의 섬이야. 북한 때문에 아시아 본토와 육지가 연결되어 있지 않아. 상품과 사람은 한국에서 중국이나 러시아로 육로를 통해 왕복할 수 없어. 유일한 방법은 바다와 항공이야. 사실 한국은 섬보다 더 나빠. 섬나라에서는 북쪽을 이용하여 어업, 석유 시추, 항만 설치, 심지어는 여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 한국의 경우 북한은 어떠한 경우로도 사용할 수 없지. 다행히도 한국은 성공적인 경제를 통해 무역을 위한 북쪽이 불필요해. 북아일랜드인으로서 말하자면 통일은 골칫거리가 될 거야.
그래, 기본적으로 만약 남북한이 통일된다면 북한의 불구가 된 경제는 남한의 경제를 함께 끌어내릴 뿐이야. 삶에는 경제보다 더 많은 것이 있어. 하지만 경제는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 수 있지.
그럼 중국은 탈북자들에게 선택권이 없다는 거야? 미안, 나는 그 주제에 대해 매우 무지해.
중국의 탈북자들은 보통 적발되거나 규제되지 않은 산업에 종사하게 되면 추방당해. 중국의 국경이 비무장지대보다 훨씬 덜 강화되었기 때문에 아직도 일반적으로 탈북자들이 해외로 나가는 방식이야.
모든 길은 서울로 통한다. 저는 한국에 갑니다. 한국에 대해 잘 모르는 비한국인들이 마치 그것에 대해 전문가인 것처럼 말하는 것을 보면 너무 이상해. 해당 사이트는 미국 온라인 커뮤니티 사이트지만 영어를 쓰는 많은 나라 유저들이 이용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네티즌 반응처럼 비한국인들이 이런 내용들에 대해 세부적으로 잘 알고 있는 것이 신기하면서도 관심이 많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이 외에도 수백 개의 내용들이 있었으나 중요도 순으로 요약했으며 대체로 호기심을 갖고 질문하는 내용들이 많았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려요.